안녕하세요. 뭔가 대단해 보이기는 하는데 저렇게 살기는 싫은 채널 강과장입니다. 저는 결혼한 지 한 달 정도 된 유부남이고요. 지금은 출근 중입니다. 옆에는 아내인 유자씨입니다. 저희는 영상으로 가계부를 만듭니다. 최대한 현명하게 소비하기 위함인데 영상을 통해 누군가 봐주니까 확실히 돈을 아끼는데 도움이 됩니다. 혼자서 가계부 트루먼쇼를 찍는 중이라 할 수 있겠네요. 절약과 소비 통제가 잘 되지 않는 누군가에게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출근해서 커피를 한 잔 했습니다. 어제는 잠이 안 와서 네 시 반에 잠들었습니다. 오늘은 진짜 일찍 자려고요. 오늘도 돈을 아끼기 위해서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카레랑 김치, 김입니다. 다들 돈 아끼려면 도시락 싸세요. 안 아끼려면 그냥 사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김과 카레와 김치의 조합이 끝내줍니다. 게임 동호회 지인에게 생일 선물을 했습니다. 원래는 결혼식에 와준 동호회 사람들에게 밥을 살 생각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당분간 오프라인 모임은 힘들어 보여서 간단히 생일 선물을 했습니다. 옥수수 크림떡이란 걸 선물했는데요. 예전에 유자씨가 선물 받아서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지인도 생일이어서 선물을 했습니다. 사실 전 지인들 생일을 딱히 챙기는 편은 아닌데 카톡 덕분에 생일인 걸 알게 됐고 이분은 평소에 업무 관련 도움을 많이 받았던 관계로 보답하는 차원입니다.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다섯 잔 선물했는데 혹시나 부담을 느끼셔서 다음에 제 생일을 챙기거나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네요. 어떤 선물이든 주고받는 것에 저는 그렇게 익숙한 편은 아닙니다. 결혼하고 유자씨와 전 지출에 대해서 서로 공유하기로 했기 때문에 유자씨에게 선물을 보낸 사실을 공유했습니다. 아마 당분간은 결혼식에 와준 지인들에게 생일 선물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유자씨가 핸드폰 케이스를 새로 샀습니다. 어, 약간 오돌도돌하구나. 네, 무려 심사인단님께서 사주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심사인단님.
아, 예쁘지?
오, 진짜 예쁘다.
이제 무적이야.
음.
앞뒤로 다 됐어.
<laughs>
이건 제 알리바이를 입증하는 smoking gun입니다. 사건 현장에 설탕이 있었다고 진술한 헌법.
출근을 했습니다. 용인에서 곰이 탈출했다고 하네요. 곰도 사람도 아무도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유자씨는 퇴근 전인데 조금 늦는다고 합니다. 청소기를 돌리면서 요리를 하려고요. 집에 토마토랑 달걀이 있어서 토마토 달걀 볶음을 할 겁니다. 토달볶이라고도 하죠. 실패 없는 백선생님 레시피로 도전입니다.
달걀은 여덟 개를 쓸 겁니다. 바쁘니까 한 번에 많은 요리를 하는 편이 좋습니다. 안 바쁘다면 조금씩 자주 해먹는 게 맛있습니다. 계란 여덟 개를 풀어줍니다. 계란 풀기는 화가 난 유자씨를 풀어주는 것만큼이나 쉽습니다. 유자씨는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착합니다. 아무래도 저는 전생에 무언가 큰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목숨 정도는 구하지 않았나 싶어요. 유자씨 화가 잘 풀린다고 자주 화를 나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희는 최대한 서로 화나는 일은 하지 않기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계란을 다 풀어줬다면 스크램블을 해줍니다. 계란 후라이가 매번 부서지고 예쁘게 못 만들어서 매번 자신에게 실망하는 분들이라면 난 스크램블을 잘 만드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손질하는 장면이 생략된 토마토를 넣어줍니다. 가운데는 비워두고 토마토를 넣어야 하는데요. 빈 공간에다가 간장이랑 양 조절이 힘든 굴소스를 넣습니다. 경험상 굴소스는 레시피의 양보다 일단 적게 넣으려고 노력하는 편이 좋습니다. 꽤나 끈적이는 재료라 갑자기 퍽 하고 쏟아집니다. 굴소스가 너무 많이 들어갔다면 실망하지 말고 덜어내면 됩니다. 망해버린 제 코인 투자와는 다르게 요리는 수정이 가능합니다. 가운데서 간장이랑 굴소스를 졸여줍니다. 졸인 간장이 맛있어지는 만큼 수없이 졸였던 제 마음도 튼튼해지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쇼입니다. 바이낸스에 대한 태클이 심한데요. 영국, 일본에 이어서 태국도 나서서 돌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한국도 질세라 손을.
아, 유자씨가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서울시 남녀 임신준비 지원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 신청하면 이것저것 검사도 해주고 영양제도 준다고 하네요. 그동안 냈던 세금의 달콤함을 느껴봅니다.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신혼을 조금 더 즐기다가 연말쯤에 이세를 가져볼까 합니다. 근데 요즘 주변에 보면 아이가 쉽게 생기지 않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도 잘 생길까 걱정이 되네요. 소달복이 조금 짰는지 콜라가 많이 땡기네요. 제가 절약을 잘 하지 못하는 부분이 바로 콜라 소비인데 오늘은 힘을 내서 조금 참아보기로 했습니다. 요즘 콜라가 땡길 때 자주 쓰는 방법인데 캐모마일 티에 얼음을 많이 넣어서 먹습니다. 그럼 조금 진정이 될 때가 적은 확률로 있습니다. 편집을 하다가 결국 나랑드 사이다를 인터넷으로 주문했습니다. 일 점 오 리터 열 개에 만 이천팔백삼십 원입니다. 콜라보다 싸니까 라고 절약하지 못한 스스로를 위로해줍니다.
자기 자신을 너무 자주 위로해 줄 경우에 원하는 삶의 방향과 조금 멀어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 이백 원을 주고 국내산 닭다리살을 시켰습니다. 보통 훨씬 저렴한 브라질산 닭다리살을 먹었는데 구독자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알아보니까 성장 호르몬과 항생제를 엄청 많이 써서 미국에서조차 수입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은 두 배가 넘지만 국내산을 시켰습니다. 이제 아이 가질 준비도 해야 하니까 싸다고 다 먹지 말고 몸에 좋은 것들 위주로 먹어야겠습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회사에 일찍 출근하면 빵을 주는데 오늘은 눈 뜨자마자 바삭한 토스트가 땡겨서 평소보다 일찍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빵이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다들 더럽게 부지런하네요. 저도 본받아야겠습니다. 점심으로 집에 있던 참외를 싸왔습니다. 대학 후배 아버지께서 참외 농사를 하시는데 잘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뭐 한 번도 만나뵌 적은 없습니다. 오늘은 유자씨가 바빠서 제가 요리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서로 바쁠 때마다 도울 수 있어서 좋네요. 오늘의 요리는 따뜻하고 맛있게 잘 구운 스팸 구이입니다.
맛있겠다.
응.
음!
음, 비 오는구나.
어, 밥이 왜 이렇게 적어?
어, 어. 들어와서 질문하면 자기가 답해주겠다고 막 그랬었어.
우와.
응. 그래서 우리 상황 얘기하고 막 얘기했던 이것저것 추천도 해주고.
음!
응. 그런 게 있더라고. 서울시에서 나오는 문서인데 서울시 개발 계획? 뭐 그런 문서가 있다. 구별로 있더라고.
음.
그것도 막 다 보내줬어. 막 도봉구, 막 강서구, 막 그 앞으로 서울이 어떻게 바뀌는지 막 그런 게 나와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좋다고 그래가지고.
음.
뭐 이런 것도 있다. 좋다. 이런 거 원했는데.
어, 내가 나 조금 읽었는데 엽산에 대한 설명도 있더라?
음. 음. 정리가 다 돼 있구나.
어. 채로는 원래 아기 갖기 삼 개월 전부터 먹는 건데.
음. 갑자기 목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저녁은 브라질산 닭에 비해서 항생제가 적게 함유된 국내산 닭다리살 구이입니다. 닭다리살을 구우면서 마늘과 이것저것을 넣어서 소스를 만듭니다. 아주 잘 익어가고 있네요. 다음에는 지코바 치킨 만들기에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맛있는 저녁 식사가 완성되었네요. 닭다리살 구이 덕분에 치킨의 유혹으로부터 잠시 안전해졌습니다. 신나는 금요일 출근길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탁구 대회가 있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줄 차례야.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도시락을 못 싸왔습니다. 그래서 동료들이 노브랜드 버거를 시킨다길래 저도 단품 하나 시켰습니다. 콜라는 회사 냉장고에 있던 겁니다. 도시락을 못 싸와서 지출한 점심값이 뼈아픈데 오늘 오후에 있을 탁구대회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오늘 탁구대회는 탁구를 아주 잘 치는 최상위 랭커는 출전하지 않고 보통 사람들만의 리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도 기회가 있을지 모릅니다. 우승 상품은 비싼 탁구채라고 우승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탁구채는 제가 상품으로 받은 탁구채이고 탁구채를 깎고 계신 분은 저희 본부장님이십니다. 원래 처음 사면 손질을 좀 해줘야 한다고 하네요. 살짝 들어봤는데 아주 가볍고 좋습니다. 이제 탁구채 자랑의 시간입니다. 대충 찾아보니 가격은 십만 원 후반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예전에 탁구 국가대표를 하셨던 김택수 선수께서 만드신 제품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탁구채 옆에 선수분의 성함도 써있네요. 회사에서 얍삽이 탁구로 동료들을 괴롭히고 있는데 이제 정식으로 배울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동료들과의 점심시간 친선 경기가 더욱 시시해질까봐 걱정입니다.
저희는 산책을 나왔습니다. 아, 집에서 일을 조금 하다가 보통은 이제 밤에 산책을 나오면 특별하게 목적 없이 그냥 여기저기 거닐다가 들어갔는데 요즘엔 저희가 또 이래저래 집을 또 알아보고 있지 않습니까? 어, 사실 바로 이사를 가는 일은 뭐 거의 없, 없고 빨라도 몇 년 뒤가 되긴 할 텐데 뭐 공부 겸 해서 주변 집들부터 일단 좀 둘러보고 있어요. 공덕 푸르지오 펜트라우스? 펜트라우스가 무슨 뜻이지? 예쁘네요. 여긴 얼마일까? 지어진 지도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은데. 사백칠십 세대?
응.
와, 사백칠십 세대인데도 이렇게 많구나.
그러게. 용적률 사팔칠. 걔 어디 갔을까?
네, 저희는 지금 도화 현대아파트라는 곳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조금 언덕이구나.
거의 <laughs> 맥주캔 따듯이.
<laughs> 응, 괜찮아? 와, 안으로 버스도 들어온다.
응. 여기 안에 버스 정거장 있어.
와, 단지가 크니까 버스 들어오는구나.
오, 대박이지.
신기하다.
와, 상가
와, 상가도 있다.
진짜 큰데?
그러니까. 어, 편의점도 있어.
와.
헬스장도 있고.
와.
한 천 세대 정도 되니까 안에 이런 게 있구나.
징. 그러게.
응, 그래서 돈 많아서 이런 데 살면 좋겠다.
그러게.
<laughs> 응, 그래.
언젠가 오자.
오늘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간의 가계부 영상이었습니다. 식비는 이만 삼천삼십 원, 영상에 나오진 않았는데 의자를 두 개 샀어요. 그래서 이만 오천팔백 원. 그리고 이번 주는 제가 용돈을 좀 많이 썼습니다. 지인들 생일들이 조금 많았네요. 사만 삼천팔백 원을 썼고요. 유자씨도 회사 동료에게 기프티콘을 선물했다고 합니다. 만 구천육백 원을 썼네요. 동료 직원이 차가 있는데 집까지 태워다 줘서 고마워서 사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오 일 동안 십일만 이천이백삼십 원을 썼습니다. 평소보다 좀 많이 쓰긴 했는데 특별히 낭비한 부분은 없는 것 같네요. 그래도 또 챙길 건 챙기고 살아야겠죠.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